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10년 국채금리는 마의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4.35%의 저항선을 넘으면서 나스닥과 S&P 500이 모두 갑작스럽게 조정을 받는 현상이 일어났는데요. 제가 4.35%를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10년 국채금리가 오르면은 주식은 반대로 하방 압력을 받는 것이 일반적인데, 지난 23년 3월 달에 SVB 뱅크런이 터지면서 연준에서 마련한 Bank Term Funding Program과 함께 갑작스러운 유동성에 의해서 10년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주황색인 S&P 500이 버티고 함께 올라가 주었다가 여기 이렇게 4.35%를 갱신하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10년 국채금리가 상승을 함에 따라서 S&P 500이 빠르게 하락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굉장히 비슷한 상황에 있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10년 국채금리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S&P 500은 10년 국채금리의 상승을 버티면서 이렇게 함께 계속 상승을 했다가 여기 이 10년 국채금리가 4.35%를 넘어서 4.363%가 되자 어제 갑작스럽게 S&P 500과 나스닥이 프리장에서 큰 폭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어제 정도의 조정은 지금까지 미국 주식이 상승한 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 대목에서 유념해야 할 것은 10년 국채금리의 차트에 있어서 상승 패턴인 이렇게 cup and handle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이고, 4월 1일 ISM Prices Paid에서부터 시작해서 어제 JOLTS Job Opening까지 하나같이 모두 이렇게 미국의 경제가 강하다라는 지표가 계속 발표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ISM Service Prices Paid Index가 나오는데 50 이상부터는 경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의미로 이미 컨센부터가 58.4입니다. 지난 이틀 동안 계속 경제가 강하다는 지표가 잡혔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경제가 강하다는 결과가 나오면은 10년 국채금리는 더 상승을 하게 되고 그럼 미국 주식은 하방 압력을 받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금융 컨디션을 의미하는 크레딧 스프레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딧 스프레드에 있어서 하락은 완화이고요. 상승은 긴축을 의미하는 것으로 노란색인 S&P 500과 서로 반대의 상관관계를 그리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금융 컨디션은 이렇게 계속 완화가 되어 왔었고요. 그 과정에서 S&P 500은 이렇게 계속 상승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때 완화된 폭은 이렇게 2022년 금리가 인상을 시작하기도 전까지 완화가 된 상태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부터 시장은 금리 인하가 풀로 다 될 때까지 이미 지금 다 선반영을 해버린 것입니다. 금리 인하는 경기 침체와 같이 경제가 약해졌을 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것인데, 연준의 바람과는 달리 꾸준히 미국 경제가 강해짐을 보여줌에 따라서 금리 인하는 7번에서 2.5회까지 떨어지게 되었고요. 이제 금융 컨디션은 하락을 멈추고 이제서야 이렇게 상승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패턴이 추세로 이어져서 이제 시작하게 되는 것이라면은 S&P 500의 조정 또한 이제 막 시작하게 되는 것이나 다름없겠습니다.
그럼 이제 엔비디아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엔비디아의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가 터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엔비디아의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TSMC가 있는 타이완에서 7.4 magnitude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문제는 대만에서의 큰 지진으로 인해서 동쪽에 있는 수십 채의 건물이 무너져서 최소 9명이 사망을 하고 주요 칩 제조업체의 반도체 생산이 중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확히 어느 정도의 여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에 따라서 지금 엔비디아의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지금 차트 관점에서 엔비디아를 바라봤을 때 며칠 전에 분석을 드렸듯이 여기 이렇게 bearish engulfing 패턴이 잡히면서 하락 패턴이 형성되었고요. 그와 동시에 이렇게 쌍고점이 잡혔다라고 분석을 드렸었는데 지금 하락 패턴에 따라서 주가는 하락하고 있으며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은 10년 국채금리에 의해서 영향을 마찬가지로 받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지금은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이 부분인 850달러를 뚫고 내려간다면은 쌍고점이 완성이 되면서 주가는 더 하락할 수 있다는 부분을 숙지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와중에도 오르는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원유 섹터인데요. 저는 원유 섹터를 포함해서 여러 저평가 원유주들 상으로 분석을 했고요. 그 기업들은 적게는 28%에서 많게는 61%까지 저평가가 되어 있는 기업으로 이미 1차 상승을 끝냈습니다. 제가 원유주들 상으로 저희 멤버십 분들께 미리 선행 분석을 드려서 포지션을 잡아도 나쁘지 않다라고 예전에 분석을 드린 이유는 이렇게 52%에서 61%와 같이 굉장히 큰 폭으로 저평가가 되어 있음과 동시에 CEO들이 이렇게 쉬지 않고 내부자 매수를 하였으며 해당 기업들의 컨센은 상향 조정이 되고 있었고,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매일 원유 섹터의 펀더멘탈을 숙지해서 저희 멤버십 분들께 따로 분석드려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기준을 제공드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상승 스토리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지금 며칠 동안 연속으로 계속 상승만 하고 있는 CPG는 제 포트폴리오에서 3위를 할 정도로 정말 큰 비중을 갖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해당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멤버십 분들 상으로 미리 언급을 많이 드렸고요. 이미 저점 대비해서 40%나 상승을 한 기업으로 제가 이렇게 약 30% 정도는 익절을 한 상태입니다. 제가 익절을 한 이유는 해당 기업이 나빠서가 아니라 이처럼 순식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하고자 어느 정도 익절을 하였고요. 여전히 70%는 갖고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bullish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하는 것은 그 어떤 기업도 일직선으로 상승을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상승을 해도 약간 조정이 있기 마련입니다. 저도 언제 조정이 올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미리 익절을 해놓음으로써 충분히 많은 현금을 이제 보유하게 되었고요. 조정을 받게 되고 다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셋업이 되었을 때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제가 텔레그램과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테슬라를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어제 1분기 자동차 출고량 발표가 나쁘게 나오면서 무려 5% 가까이 어제 하락하였고요. 그 여파가 이어져서 지금도 약 1% 정도 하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지지선은 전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이렇게 152달러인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152달러까지 갈지 말지는 저도 모릅니다만 지금 현재 valuation이 여전히 저평가는 아니라는 점과 어제 테슬라의 1분기 결과가 컨센 대비해서 이렇게나 큰 차이를 보이면서 나쁜 결과를 보였다는 점, 그리고 매번 상승을 해왔던 테슬라의 출고량이 23년 1분기 대비해서 2020년 이후로 처음으로 이렇게 역성장을 보였다는 점은 투자로 하여금 등을 돌리게 할 수 있는 이벤트이며, 그렇기 때문에 150달러대로 테슬라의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가능한 시나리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다면 대응 지점은 여기 이렇게 152달러 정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 지점은 여기 107달러가 될 것인데, 우선 테슬라의 주가가 150달러에 들어왔을 때 그때 상황의 valuation과 모멘텀, 옵션, 그리고 펀더멘탈 등을 보고 항상 그랬던 것처럼 또 확률을 통해서 바라보고자 합니다. 주도주 섹터 로테이션을 보겠습니다. 지금 에너지 섹터는 리딩에 있는 상태로 여기 네모가 바로 어제이고요. 이곳이 바로 이틀 전이고 여기가 바로 3일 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최근 들어서 90도로 방향을 틀면서 weakening 쪽에서 좀 멀어진 상태입니다. 여기 리딩이 가장 좋은 분면인 만큼 원유 섹터에서의 모멘텀이 계속 좋은 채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지금 반대로 여기 테크 쪽은 가장 안 좋은 분면인 lagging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오늘의 주가 퍼포먼스에 따라서 바로 이쪽으로 improving 쪽으로 빠르게 턴을 할지 아니면 더 깊게 이렇게 lagging 쪽으로 갈지는 두고 봐야 알 듯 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디스니의 경우는 여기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섹터에 있는데 마찬가지로 리딩에 있는 만큼 최근 들어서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딩 한가운데 머물고 있는 만큼 당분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저희 멤버십 분들께 저평가이면서도 우량주인 종목들 대상으로 분석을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해당 기업들의 펀더멘탈에 대해서 꾸준히 숙제를 업데이트 드리면서 대응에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함께 좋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계속해서 매일 서포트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저는 최대한 많은 구독자분들을 효율적으로 서포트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네이버 카페 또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거시경제에 대한 요약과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기술적 차트 흐름, 그리고 궁금하신 한국 주식 valuation 대상으로 제가 무료로 분석을 해서 남겨드리는 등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는 만큼 가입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